한적한 오두막에 있는 한 커플. This is the last make it count. 마지막 술을 마시는데 멀리서 오는 한 차량. 남성은 떠날 준비를 하지만. I I 더 이상 도망치지 않으려는 여성 그대로 싸울 준비를 하죠. 하지만 은언패의 기본도 모르는 아마추어 남성은 바로 죽어 버리죠. 일 어. 좋았다가 남성. 미피린 커플, 여성도 운원패를 하지 않고 총을 쏘고. 그대로 죽어 버립니다. 단정관 사무실에 면접을 보러 온한 여성. 그런데 면접관은 없고 키오스크만 있습니다. 이상하게도. 손톱을 요구하죠. 그냥 화면으로 보고있어? 난 5'4' 기어스크 신사에 관한 정보를 요구합니다 반사회적 인격 때문에 CIA에서 떨어진 여성 다음으로 남성은 면접을 오는데 난 I'm, 6'4' I'm 비슷한 면접을 보는 전직 군인이었던 남성 난 um, 1'4' accidently Hi Hi I'm Jane. 음정. 면접에 합격한 두 사람, 존과 제인이란 감명을 쓰고 위장 결혼을 했습니다. 그리고 의리의리한 집을 제공받죠. 바로 임무가 오는데, 타겟의 물건을 가로채고 그 물건을 좌표에다가 배달하라는 것. Oh, He likes you. Mm. 길고양이도 있고, 둘은 각방을 쓰죠. 다음날 타겟을 포착한 두 사람, 타겟에게 물건이 보이지 않아 저는 제인을 알아가기 위한 개인적인 질문을 하는데, Did you um, apply for h a r v s r I did. Um. Did you? Yeah. 평범한 중년 여성을 미행하고 물건을 훔치는 것 고위형 인물치고는 너무 단조롭습니다. What was your name before Jane? It wasn't Jane. 숨기는 제인. Okay. Have you ever killed anyone? No, no, no. Not really. 거짓말을 치는 존 계속 신상을 물어보고. You've been in New York before. What were you doing here? i like... t was for a school trip. Um. I ditched it so I could have pancakes with a pedophile. 이때. She's leaving. 밖을 나가는 타겟 따라갑니다. This could be the drop. So, what are you like? Ex-FBI, CIA? 존은 어떻게서든 어색감을 풀려고 하지만. I don't know you. 계속 철벽치는 채인 쉽지 않습니다. Like to to I'll take out the trash, but I don't like ironing. I like to read to get to sleep. 조금 안 맞지만 서서히 맞춰가는 두 사람 계속 타겟을 미행하고. 일단 번호를 교환하죠. 김치 국을 드링키 해버린 제인. 어색하자 임무는 계속 되고, 존이 외부에서 대기하는 동안 제인은 직접 타겟에 가죠. 존은 식당에서 끊겼던 대화를 이어나가고, I don't know. Made up. 하지만 썰은 진짜였죠. But what? What happened? 다행히 별일 없이 끝났습니다. 갈색 박스를 회수한 타겟. 같은 시간 출, 비슷한 박스를 들고 합류합니다. 그리고 양아치한테 시비를 걸죠. Hey! 주위를 돌린 동안. 성공적 으로 박스 를 바꿔 진 체인, 당연히 박스 는 열어 볼수없 고, 그냥 추측 만할뿐마 찬가 지로 컴퓨 터로 임 무를 주는 아이아 이에 대한, 정 보도 전혀 없 죠？둘 다 백수 라서, 암살자가됐 습니다. 목적지로 온두 사람 아주 평범한 가정집이었고 인수자에게 배달하는데 Just of 물건은 바로 케이크였죠 케이크 조금 망가져 오히려 종가 재인의 배달료가 깎일까 걱정하는 여성 뭐, 뭐, 뭐 다른 배달이 있어요 고위험군 임무를 끝내고 퇴근하는 존과 체인 고작 중년 여성의 물건 훔치고 계획을 배달하는 것 처음부터 끝까지 임무는 너무 심겁습니다. 가 아니라 폭탄이었죠. 일단 사리를 벗어난 두 사람 무사히 집까지 오게 됩니다. This bed is amazing. So you're still not intrigued? We did the job. We finished the mission. And if we'd stayed thirty seconds, it's high risk. So we signed up for. 죽을 뻔한 두 사람 쉬워 보였던 임무지만 알고 보니 고위험 암살 임무였습니다 케이크의 달콤한 겉보기와 다르게 폭탄이 숨겨져 있던 것과 마찬가지로 중년 여성을 미행한다는 꿀 알바 같다 보였지만 사실은 목숨을 걸어야 한다는 앞으로의 위험한 임무를 의미하는 것 같습니다 덕분에 서로는 더 가까워지죠 사실 처음 봤던 길고양이도 Max is your cat. Like you brought him? 제인의 것 존도 거짓말한 것을 털어놓습니다 아 내가 사람을 존도 파병을 갔을 때 사람을 죽였었다고 사실대로 말하죠. Go 마지막으로 제인도 pancakes, 성의자 썰에 대한 진심을 말해 주죠. Yeah. 다음 날 제인 평범한 주부처럼 아침을 사고 집으로 돌아오는데. Do you have a cat? No. Why? 평범한 옆집인 테리어 전문가 폴. Beautiful property. You know, we feel really lucky. Our dream house. Are they freelance or? Freelance. What do you do for a living? I'm a software engineer. Is this an interview? What's up with that guy? He's definitely watching us. Are you jealous? No, I'm not jealous. It's just. 하지만, Did you actually want to get married? Oh, yeah. 가정을 꾸리고 안정적인 생활을 하는 것을 목표로 삼았던 존 당연히 돈 때문 제이는 존과 다르게 비즈니스 관계는 비즈니스로 끝내자고 하죠 서로 야스까지 금지합니다 그리고 하이아이에게 다음 미션을 위한 드레스가 오고 용량에 맞게 타겟에게 자백제를 투여하고 자백하는 것을 전부 녹화해야 하는 것. 마지막으로 no casualties. Absolutely no 누구도 죽이지 않고 목격자도 없어야 합니다. 저는 종업원으로 위장해서 들어가려고 하죠. 상류층의 흑인은 별로 없어 눈에 띌수 있기 때문. 이제 앤디워 작품의 낙찰자을찾 찾아서 조지면 되는 상황. We have a Wait, what? Who? 얼굴은 외엽고 조지기만 하면 되지만 목격자와 사상자가 없어야 하기 때문에 타겟을 조용히 유인해야죠. 하제 h a 는존이준 정보로 스몰토크를 하고. So, s a n y t h 하지만 유인하기가 쉽지 않습니다. 그런데 뭔가 이상한 타겟 타겟의 특이치정을 파악해버린 제인은 바로 관심을 보이는 타겟 종업원으로 위장한 존을 데려가고 유인하는데 성공했습니다. 아직 작전을 모르는 존. 일단 시키는 대로 하고 이 틈에 제인은 자백제를 투여하려고 하지만 제인까지 무릎을 꿇려고 해버리죠. Closer. 특이한 취향인 타겟. 그냥 개 미친놈이죠. 어쩔 수 없이 장단을 맞춰주는 두 사람. 개비친 타겟은 빈틈을 보이고 동시에 사백제를 두개를 넣어버립니다 한개만 넣으라는 하이하이의 지시를 어겨버렸죠 더 막가버린 타겟 미쳐버렸습니다 목격자가 사상자를 만들지 않아야 한다는 조건이라 지켜야 하기 때문에 최대한 타겟을 진정시키려고 하는데 타겟은 런을 해버리고 경매장으로 나가버렸습니다. 개 조져버린 상황. 심지어 타겟은 oh, 경매를 받기 위해 사람들 앞에 노출해버리죠. 그런데 모든 사람이 보는 앞에서 자백을 해버리고 조는 인무대로 녹화해버리죠. 그리고 모든 사람이 보는 는 인물대로 녹화해버리죠. 그리고 4 0 0절 허용치 높게 넣어 서서히 마시가 기 시작합니다. 침착하게 차로 데려가죠. 일단 집까지 타겟을 데려가고 응급처치를 하는 두 사람. i 피 h 을 찾은 체인 하지만 그대로 죽어 버리죠. 조졌습니다. Who t a k e

하이아이가 말한 조건을 어겨버린 존과 제인. 두 사람은 사람을 죽이는 데 익숙하지 않습니다. 그리고 제인은 병에 구슬을 넣죠. 노. 네이더. 원래 셔리대 기분이 안 좋은 두 사람. 미국식 급발진 키스로 풀려고 하죠. 네, 아, 킬스. 가 아니라 미국식 급발진 야스로 풀기로 합니다. 그리고 하이아이에게 메시지 한 통. 이 코인 남았습니다. Observe and report on your neighbors. 이번엔 두 사람을 관찰하고 보고만 하면 끝나는 간단한 임무. 타겟의 옆방에 구멍을 뚫고 도청과 감시를 합니다. r e c o r d an important call at 5pm tomorrow. Do not fail. The champagne has a note. Please enjoy. Make sure to finish the mission this. 보고집까지 완벽한 하이아이. 두 사람은 거의 신혼부부가 됐고 타겟을 감시해야 하지만 나 가자고 하는 존 존은 제인보다 훨씬 더 느긋합니다. 타겟으로 감시하는 부부는 그저 사이가 좋지 않죠. 당연히 존도 모르고 하이하이나알려주지 않습니다. 다음 날 아침. 다기선 나갈 준비를 하는데 밖을 나간 존과 늦잠잔 체인. 존, uh, our b e s p e c t about them is if they split up. 다행히 늦지 않고 부부를 감시합니다. 특이한 점은 부인 가볼이 개부자라는 것. We gonna find each other. What are our locations? y e You sure you want to do that? 하나하나의 의미를 부여해버리는 존. Kind of a big step knowing each other's passcode to the phone or something. 그런데 이때. 존의 핸드폰에 진동이 오는데 자 아, 대 s s o m 스팸으로 둘러대고 계속 감시를 진행합니다. 음. measure. this 옆선 님의 스카프를 주워주고. I got it for her on our second 9 years ago. 하지만 노년 부부와의 스몰 토크는 오히려 제인을 불편하게 하고 타겟이 나가려고 하자. It's g o to do this but we actually have to go. It's big so big nice one. meeting you. y e we'll g e vacation funds. 다 거기서 쫓으러 나온 새 사람. 그런데 이번에도 연락이 없고. Are you okay? You called me three times in a row. I thought something was wrong. 저네 엄마였죠. I got t a go. How often do you contact her? A Few times a day. Are you fucking serious? 개빡 들어 버린 제인. 정보가 누설되면 너무 위험하기 때문. 하지만 존의 엄마는 존이라는 가명을 쓰는 것도 알고 있고. Look, I can't abandon my mom. Okay? I'm all she's got. I'm sorry I didn't talk to you about it, but I didn't know how to talk to you about it. But I'm sure you talk e d to your dad. 하지만 존과 다르게 제인은 I don't. What? I don't talk to my dad. 아빠 연락을 하지 않았습니다. You don't know anything about my dad. What if he molested me? 개 사이코였던 제인 아빠. 가 아니라 그냥 모르면 입다물고 있으라는 것. 두 사람 목적지에 도착하고 타겟을 쫓는데. 자연스럽게 비행을 하지만 다시. 식당에서 봤던 스몰토크 매니아인 도 부부를 만나 버립니다. s telling look at this shit. 타겟을 놓칠 수 있는 상황. 개빡 돌아버린 체인. 어렵게 다시 따라붙는데 성공하죠. I will not work the whole day. No, I said I will not work the whole day. 단어 뉘앙스로 쓰는 타겟. Right now, so I can play back how wrong you are. We do have a recording. s o we give it to you? 마찬가지로 위기인 존과 제인. What is going on? Why did you go to the gym to call your mom? Like why? Hide that. You're being weird. 존은 각방을 수작한 제인, 오히려 지금은 비밀을 오픈하자고 해서 부담스러워하죠. I don't. I don't keep secrets, to. m You don't even want to be in this marriage anymore? Why would you say that to me right now? 존은 부인 가볼을 감시하러 가고 제인은 남아 남편이 박화를 감시합니다. 박화는 제인을 옆집 신혼부부로 알아보고 그녀에게 자신의 신혼 얘기를 해주죠. 3개월 연애 후 빠르게 결혼한 두 사람. 무방비 상태에 있는 고장난 폰. 존은 가볼과 술을 마시는데 존은 뜬금없게도 올라반카 그라이스. 살을 달라고 해 버리죠. свой phone. 습기 때문에 고장 난 가불 핸드폰을 고쳐 주려고 합니다. f u l place. interesting man. also think I about g e t divorced. you can't work it out. 결혼 생활은 위기지만 한번더 바람을 핀 적은 없는 가불. I'm about little things. 현재 이혼 위기지만 바코가 상처받을까 봐 거짓말을 하지 않았습니다. 마찬가지로 바코도 다시 사랑하려고 노력하고 있습니다. 제이는 얘기를 들으면서 아들과 똑같은 게임을 설치해 주는 척 바코의 핸드폰에 도청 프로그램을 설치하죠. 같은 시간 존도 c k p h 해킹 프로그램을 설치합니다. 성공적으로 도청했지만 you know, wait, where, where 가볼은 납치당해버리고 임무가 끝났지만 존은 가볼을 쫓습니다. No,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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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no. 납치범 파커에게 전화를 하고 존과 제이은 도청하는데 납치범이 원하는 것은 바로 돈, 주식을 전부 양도하라고 하죠 yes or no? 파커는 거절 s 버 o 니다 도청까지가 임무이기 o 문에제 h a 철수하자고 하 o 만 d t 를 구할 생각인 존 o d 성공적으로 가브를 탈출시키지만 포위돼 버렸습니다. 존이 위치를 키자마자 제인도 추적하고 부상을 입어버린 존 과추에도 감각이 사라졌고. 제인도 존에게 마음을 열었습니다. 마찬가지로 가볼과 박커도 이번 사건으로 다시 사랑하게 됩니다. Hi, hi. Enjoy your day off. 쉬는 날을 준 하이에이 일상 데이트를 하는 두 사람. 그런데. 루니, 토피, What's up? Oh my. god. h yeah. 축구 선수 루니가 아니라 종이의 집 도쿄도 아니고 그냥 루니였죠. I'm Rooney. Nice to meet. You. 자녀까지 인사를 하고 헤어지는데. Bye, bye. I mean, not that there's anything wrong with that. I g u e s that she has one hand. What? What are you saying? 손이 하나인지 두 개인지로 싸우는 종과 제인. 함께 사랑을 나눴지만 몰랐던 존 존은 음료를 홀로 기다리는데 John, John Smith. This is my order. 음료가 잘못 나왔죠 가 아니라 I'm John. 성까지 똑같은 동명인이 있습니다 존은 존의 음료를 재주문해주죠 존도 똑같은 남살자였습니다 무려 wow. 7년. 7년 가까이 한 베테랑 다른... Yeah, I've met a f e a r my day. But this is the first time it happened by accident. 베테랑 존은 제인까지 불러 함께 저녁 식사를 하자고 초보 암살자라서 물어볼 게 많은 두 사람. Thank you. w 만남을 알고 와인까지 었습니다 존과 제인은 실패한 임무 말해주는데. e had one fail, and now e v e r y t h i n g m I mean, well, it was a technicality. It wasn't our fault. 하지만 베테랑 존과 제인은. 단, 한 번도 임무를 실 패한 적이 없 죠？음식을 준 비한 동안 제 인은 베테랑 제 인에게 방을 소개 시켜 주 는데 달라 지는 베테랑 제 인의 표정, 베테랑 제인 숫자 제인 에게. 쓸데없이 알려고 하지 말고 필요한 것만 요구하라는 것 부드러운 경고죠. 평범한 부부들처럼 식사를 는 존과 제인들. How long have you guys like five or six years? Wait, so you guys didn't you didn't start together? I got r e matched a few years in. 존은 첫 번째 제인이 아니었습니다. Finding your directors from suit. s u i supervisor. Oh. 존과 제인에게 명령을 주는 하이아이. 베테랑은 감독관이라고 부르고. High, high. Hi Hi. Hi Hi. Yeah. That's cute. That's... Oh. Yeah. Hi Hi라는 hi. 가벼운 호칭을 만든 반면 베테랑들은 감독관이나 딱딱한 단어를 사용하죠. 두 부부는 서로 달합니다. What What level are you to? Or high risk? Yeah. 심지어 베테랑들은 super high risk. 더위 단계인 초고 위험 등급을 받고 있습니다. What are the benefits? Do you think you could go low risk? No. Maybe. 여기서도 의견 갈린 종과 체인. So would you ever wind up your level? 이번에는 Yeah. Yeah. 의견이 맞습니다. 그리고 제인은 당초 목표인 것을 말하는데 첫 번째 미션을 끝낸 뒤 계속 존이 찝쩍대자 확실히 선을 그었었죠. I think let's make a 깔끔한 비즈니스 관계를 원한 것. 하지만 베트랑 존은 <laughs> 어색할 정도로 크게 웃습니다. 뭔가 쎄한 웃음 7년 동안 계속 임무를 수행한, 이 유가 있겠죠? 감독관을 하이하이로 가볍게 지은 것 처럼 회사 를 쉽게 생각하는 종과 체인 분위기는 다시 돌아오고, <laughs> 할시 름을 하면서 분위기를 바꾸는 데, <laughs> 존도 팔씨름을 이기는 베테랑 제인 베테랑 존은 임무를 수행하기 위한 꿀팁을 알려줍니다. 존과 you no it 제인의 희망에 미친놈처럼 웃긴 했지만 진심어린 조언을 해줍니다. Well, so have a plan, but be to it. 임무 수행 기계인 베테랑 존과 제인 after 심지어 두 사람은 같은 존과 제인을 죽인 적도 있었죠. 죽인 이유는 말해주지 않습니다. 베테랑답게 바로 임무를 하러 가려는 존과 제인. 그런데 갑작스럽게 초고위험 등급 임무를 함께 하자고 하죠. 두 사람 다 초고위험 등급의 생각이 있기 때문에 체험 겸 승낙합니다. 아주 쉬운 배송 임무일 뿐 헬기에 도착한 대사람 베테랑들은 짐을 전부 챙겨주고 <놀람> 종과 제인 헬리콥터에 타는데 <놀람> 통수를 맞아버렸습니다 준나게 쎄한 상황 목적지는 듣도 보도 못한 o h 살바도에있있정 정글이었고 p s 를보보안안한한치치왔지지보이 E. 습습다다두 사람을 기다린 듯이 데려 h 남성들 조졌습니다. 탈출했죠. 그리고 j o h 온한 통의 전화 별것 아닌 것처럼 받는 베테랑 준. Boss was not too happy to see us. I think they were expecting to see you. Mm. the captain? The guy who wasn't a child. 뒤질 뻔했는데 뻔뻔함을 넘어서 섬니다 They're my children, s e v e t e or n i years old. How did you get n o 답게 u t alive? I'm impressed. 두 사람을 총알 바지로 쓴것 같죠. We had to use a machete. They're young, probably easier to fight off. 이용해 먹었다는 것에 죄책감 따위는 없습니다. 그냥 당연한 것. 죽을 줄 알았지만 살아 돌아온 두 사람에게 돈을 전부 저버립니다. 대태랑 oh, hey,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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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okay. 존이 말하려는 것은 전혀 중요하지 않은 잡담. 친근해 보이고 조언을 해준 것은 이용해 먹기 위해서였습니다. 그리고 잘 생각해 보면 헬리콥터에 탔을 때 무기가 든 가방은 착륙할 때 헬리콥터에 두라고 했었죠. 베테랑 존과 제인은 자신들을 죽이려는 사람들에게 두 사람을 보내 대신했습니다. Love. See you soon. Bye -bye. 돈이 입금됐지만 당해버렸습니다. 존은 돌아오자마자 전 여친 루니의 사진을 찾아보는데 손은 분명 두 개입니다. I know you're not a robot, 'cause you get jealous. No, I don't. r n d y has two hands. <laughs> 베테랑의 과 제인에게 낚인 것을 잊어보려는 두 사람. Earlier you said you loved me. Yeah, you did too. Yeah, but we were about to die. <laughs> so you didn't mean it? No, I do. I really didn't like those two. I hate those two. 상처받은 두 사람 함부로 사람을 신뢰하지 않기로 맘먹습니다. Yo, <laughs> fuck those guys. I know.